네, 앞으로 가세요. <laughs> 먼저 가세요. 아차산 청솔모. 아, 벌써 오랜만에 산행이라 벌써 한번 쉬었죠. 아, 이제는 벌써 십오 자에 도전하는 아차산 청솔모이다 보니 주변의 경치를 감상을 하면서 걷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멋집니다. 이 여유. 보통 등산을 하다 보면 걷기에 힘들어 땅을 바라보며 걷기 마련인데, 우리 아차산 청솔모 벌써 역시 다람쥐과의 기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벌써부터 경치를, 자기가 올라야 될 나무들을 보며 참 여유롭게 걷고 있죠. 청계산 직진녀는 그냥 무조건 직진입니다. 절대 뒤돌아보지 않습니다. 예. 거리, 거리 두기를 잘하면서 산행을 하고 있죠. 아직도 깡깡 얼어있는 얼음 볼 수 있습니다. 아, 저기 얼음 언데 저기서 아이젠 체험을 이따 한번 시켜줄게, 아빠가. 아이젠을 끼고 얼음 위에서 한번 걸어봐. 그럼 재밌을 거야. 여기 아차산 청솔모는 꼭 이렇게 손을 꼭 잡고 걸어가자고 합니다. 아, 청계산 직진역 계단을, 계단으로 가기 시작합니다. 자, 우리 코스, 코스를 한번 되짚어 주세요. 어디로 가게, 어디로 가죠? 참성단으로 꺾나요?
삼성당인데?
참성단으로 꺾으라는 이정표와 함께. 자, 어제 비가 추적추적 내려서 산이 젖어 있습니다. 마치 가을 산행을 가는 것 같죠? 단풍잎들이, 낙엽들이 젖어 있죠. 그쵸? 아, 청계산 직진역 주머니에 손을 넣고 등산을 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스킬이죠.
아, 로프가 있습니다. 근데 로프가 물이 젖어서 만지지 않는 게 좋겠어. 아차, 청설모 너무 힘들면 마스크를 좀 내려. 사람 없, 없는 데는. 그치? 오케이. 호흡을 해, 호흡을. 이제 일 킬로미터 올라왔습니다. 아, 오늘 곰탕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가 안개가 엄청 흐려서 에, 보이지 않는 날씨에 아무래도 정상에 가면 곰탕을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오, 진흙 미끄러질 뻔했습니다.
아, 모자 벗어? 여기 벗어 있어.
어, 준비 운동 안 하고 있더니 발목이, 예.
이거 벗어 있는데?
어, 젖었구나.
이거 안 갖고 왔어?
뭐 여기 있어, 나 그거.
이거 안 갖고 왔잖아. 이거 안 된다. 이거 저 모자 좀.
자, 두 칸.